형 생활 그만둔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형님?
달린답시고 술 진하게 먹이고 신어주시면 움직였습니다, 형님.
그 새끼 집에 들어가게 되면 고이 보내줘. 근데 그게 아니고 굳건히 자리 지키고 설레발이 까면 그때 가서 작업해.
내가 네 스폰 빼갈까봐 쭈라이 타서 왔어, 이 병신아?
적당히 하십시오, 형님.
아니, 어디에 있는지 말해주면 편할 것을 뭘 찾아온다는 거요? 어? 이 근처인데? Let's go! 배고프십니까요?
네, 오늘 많이 불었대.
형님, 채우러 가시지 말입니다.
그래.
네, 형님. 형님.
아...
형님, 뭘 이렇게 많이
어꼬 이마!
형님, 먹고 말씀 나누시지 말입니다. 어? 이빠이 긴 짝대기 노댕 다 끼었을까?
뭐라는 거 처먹어라.
죄송합니다. 형님, 뭘 이렇게 많이 시키셨습니까요?
괜찮대. 돈 안 내끼대.
형님, 요즘 그러면 진짜 큰일 납니다요.
예스야. 건달이 돈 내고 술 먹나?
아닙니다요.
여기 사장 벌컵 아이가? 벌컵 내 꼬봉이대.
그 운동하고 그 람보르기니인가 그거 타는 놈, 그놈 말입니까요?
람보? 람보도 뺏을 거대.
예, 형님.
그나저나 꿈인지 생신인지 모르겠지만 어쿠다르마상 새살림 차리라 카나.
아우는 잘 모르겠습니다요.
맞다리 니가 모른다고. 왜? 내가 친구라서 그러나?
아닙니다요.
야쿠자나 개건달이나 다 똑같네. 개건달이 흔들리는 이유가 두 가지 있대. 하나는 오카네, 하나는 기지. 둘 중에 뭐같노?
모르겠습니다.
비비무바부사. 니는 흔들리지 마래.
형님. 형님 실례하지만 형님은 친구, 식구 뭐가 먼저입니까요?
칙쇼.
형님 실례지만 억다리 형님 세 살림 차리시면은 형님은 친구분이시니까 당연히 억다리 형님 따라가시겠지 말입니다요.
내가 왜?
예, 형님?
뭐?
예, 형님?
왜?
아닙니다.
서물에.
예, 형님.
그래. 음, 아주 맛있지.
맛있습니다.
그래. 음.
주사위는 던져줬고 배는 떠났고 뭐 아니면 돈데 백도만 아니면 되지 씨발. 에휴. 그렇지, 뭐 아니면 도. 그래 초롱아.
안녕하십니까, 초롱입니다.
그래, 귀국하느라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귀국해서 딴 놈들한테 전화하지 말고 형한테만 전화하라고 말했었는데 그렇게 한 거 맞지?
이리.
잘했다.
감사합니다.
할 얘기 있으니까 숙소 앞 카페로 넘어와.
님, 잘 알겠습니다.
그래.
뒤에 뵙겠습니다.
음.
십시님.
이 새끼 필리핀에서 단도리 쳐놓길 잘했네.
안녕하십니까, 니.
그래, 우리 초롱이 왔구나. 앉아.
십시님.
우리 초롱이 필리핀에서 왕바리 형님 사이트 관리하는 놈들 관리하느라 고생 많이 했다.
감사합니다, 니.
그래요. 강 사장님이랑 형이랑 필리핀 갔을 때 우리 초롱이 호주머니 좀 챙겨줬잖아.
이니.
이제 뻔세 좀 내고 살아. 에?
감사합니다, 니.
다른 게 아니고 숙소 들어가기 전에 형이 미션을 하나 주려고 그래.
이니.
입 닫고 있지?
숙소 들어가서 비빔밥이 동태만 파악해.
이리.
그 새끼가 지금 생활을 떠나려고 하는지 아니면 남아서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지, 숨 쉬는 거, 처먹는 거, 뭘 하는지, 누구랑 전화 통화하는지, 잠은 잘 쳐 자는지 다 파악해갖고 형한테 보고해.
이리. 이님 잘 알겠습니다. 님.
넌 이 시간부터 형한테 한 라인이야. 알았어?
이리.
알았어. 고생했으니까 얼른 숙소 들어가 봐.
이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님.
얼른 가.
이님 들어가 보겠습니다. 님.
빨리 가.
이님 들어보겠습니다. 님.
그냥 가라고.
이.
아! 보고하지 마! 인사하지 마! 그냥 가!
이리.
아, 저 새끼 필리핀 갔다 오니 말이 더 쳐느려졌어, 씨발 진짜.
죄송합니다.
아, 야, 이 씨발! 아, 그냥 가! 아, 초롱아.
이. 안녕하십니까, 님.
어, 막둥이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님. 안녕하십니까, 님.
어, 그래.
안녕하십니까, 님.
야, 새까매졌네, 이놈의 새끼.
이리.
야, 근데 넌 뭐 인사하는데 아직도 일 분이나 걸려?
죄송합니다, 님.
뭐 지금 바로 들어온 거야, 필리핀에서?
이리.
야, 근데 형한테 연통도 없이 왔어.
죄송합니다, 님.
에이씨, 양놈의 새끼. 야, 고생했어. 고생했고, 짐 풀고 있다 저녁이나 먹게. 앉아있어.
이리. 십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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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시님.
야, 인사 하루 종일 하겠다. 하루 종일 하겠어. 아휴.
형님, 아우 형님께 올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야 또.
저 말씀 올리기 전에 아우들을 좀 내보내겠습니다.
독대야?
예, 내일 나가 있어.
어, 내보내.
얘네 주신해! 주신해!
형님, 초롱이도 복귀했는데 좋은 곳 가서 한잔 하시지 말입니다, 형님.
어. 아, 좋은데 형도 존나 가고 싶다 지금. 근데 네 형수가 지금 눈치 깐 거 같아. 형 자제해야 될 것 같다 당분간.
예, 형님. 응. 아, 오늘 초롱이 데리고 한잔 하겠습니다, 형님.
야, 이 십새끼야. 내가 자제한다 그러지 안 간다 그랬어?
예, 형님? 예, 형님, 잘 알겠습니다, 형님.
전화도.
예, 형님, 잘 알겠습니다, 형님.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음. 아, 뭐가?
아우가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습니다.
뭔데?
억다리 형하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이 씨발놈아. 자세하게 얘기해봐.
아우가 됐지 말입니다.
정신 나간 새끼 아니야, 이 씹새끼가. 야! 너 일로 안경 벗어.
그랬습니다.
야, 야, 이 씨발놈아. 조직이 기강이랑 행동강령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
야,
어?
가만 있어봐.
야, 형이 된다고 동생 쌍놈의 새끼들이 그따위로 배우면 되겠냐고!
뭔 소리야 이거?
어?
숙소 들어가서 비빔밥이 동태만 파악해.
하, 존나 심각한 상황이네 이거. 아.
형님, 이러다가 비빔밥 형이 진짜 집에 가시는 거 아니십니까, 형님?
야, 아무리 그래도 용래 형님이 그렇게 쉽게 놔주시겠냐? 절대 그럴 일 없어. 끝까지 같이 간다고.
예, 형님. 형님, 그럼 억다리 형님은 어떻게 되시는 겁니까, 형님?
야, 십새끼야, 내 코까지 어떻게 알아? 내가 말했잖아. 그냥 생각이란 거 하지 말라고. 우리는 그냥 조용히 있다가 선택만 잘하면 돼. 알았어?
예, 형님, 잘 알겠습니다, 형님.
뭐해? 선택하러 가야지 이제.
예, 형님?
초이스 안 볼 거야?
예, 예, 형님, 잘 알겠습니다, 형님.
가자.
예, 형님. 뭐해? 초이스 안 볼 거야?
음.
야, 너 어릴 때 생활할 때 뭐 배웠어? 뭘 쳐배웠길래 이 좆같이 행동하냐고! 어? 정신 똑바로 차려, 씨발놈아.
죄송합니다.
옥다리 제끼고 대장하려고?
죄송합니다.
야, 그래서 왜 됐는지 이유나 한번 들어보자.
옥다리 형이 형님 제끼고 신조직 결성한다고 들었습니다요. 아우가 그거 듣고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우가 짊어지고 내려가겠습니다.
집에 간다고?
죄송합니다.
야, 이 씨발놈아. 너 생활밥 몇 년 처먹었어?
이십 년 가까이 됐지 말입니다.
야, 이십 년 짬이면 어디 가면 다 중견 아니야? 너 정도 나이면 씨발놈아 따르는 식구들이 있고 챙겨야 되는 동생들이 있는데 행동 책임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야, 섣불리 입 열지 말고 섣불리 행동하지 말고 입 쳐 다물고 그냥 있어. 버티라고 이 씨발놈아.
저 형님, 그동안 아우의 삶은 좋은 밤을 쫓았지 말입니다요. 정작 좋은 낮을 잊고 살았습니다요. 나무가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강물이 강을 버려야 바다로 흘러들듯이
아우도 제 삶의 일부를 내려놓겠습니다요. 죄송합니다.
야, 빈밥이. 형이 네 뜻 모르는 거 아니야. 형도 너 같은 시절 다 있었어. 근데 너 세월이 아깝지 않냐? 어?
죄송합니다요.
야, 그리고 요즘 깡패가 의리가 있냐, 돈이 있냐, 멋이 있냐? 형 동생 간에 정으로 가는 거 아니냐고. 어? 형 너 믿고 갈라니까 너도 붙어 있으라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죄송합니다요.
야, 오늘은 형 못 들은 걸로 할 테니까 나가서 소주 한 잔 마시고 와.
시중님.
씨발. 누군가 하나는 집에 가야 끝난다 이거지? 좆 같은 거, 씹새끼.
있을 때는 해주더란 턴만 그만두단 게 뭘 그렇게 해준다고 했단가.
어, 그래. 여기? 니들 깡패들이 좋아하는 우동집. <laughs> 그래, 빨리 와.
금방 가겠습니다요. 아이고 형님, 여기 계셨습니까요?
어, 왔냐? 한잔 해라.
아, 형님 장사는 안 하십니까요?
야, 지금까지 한 번을 안 쉬었는데 드디어 오늘 쉬어버렸다.
지금까지 일을 한 번도 안 하셨다고 말씀하십니까요?
나 말고 광어가.
아, 광어가 상했다고 말씀하십니까요?
장사가 잘 될 줄 알고 미리 다 썰어놨더니 아, 손님이 하나도 안 와.
형님 미리 썰어놨으면 요즘은 숙성회가 대세입니다요.
하루 이틀 안 와야 숙성이지 홍어 되겠어, 이씨.
아,
어.
형님,
아, 어떻게 결정은 잘했어?
그렇지 않아도 그것 때문에 찾아왔습니다요. 아우들한테 그만두다고 말했더니 눈에 아른거리고 괜히 형님들한테 말만 했더니 뒤지게 혼만 나고 왔습니다.
대충 예상은 했었다. 용맹이 입장에서는 믿을 만한 놈이 너뿐이 더 있겠냐?
이 원래 깡패라는 게 들어갈 때는 맘대로 나갈 때는 맘대로 안 되는 게 그 바닥 아니냐. 네 큰형 용맹이도 진작에 내려놓으려고 했었는데 또 꼴에 맏형 책임감이 있다고 제대로 된 스폰 하나 잡아서 니들 한몫 챙겨주고 나오려고 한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뭐 씨바 어찌 세상이 지 뜻대로 돼간디? 응? <laughs> 에.
맞지 말입니다요.
아, 달달해.
형님, 속베리니까 안주 좀 드시고 드십시 말입니다요. <clears throat>
너 깡패 처음 시작할 때 네 또래 몇 명이나 있었냐?
정확히는 몰라도 한 사십 명쯤 되지 않았습니까요?
지금은 몇 명 남았어?
지금 제대로 된 놈이 두 명밖에 없지 말입니다요.
이거 봐. 결국엔 다 도태되는 거야. 너도 정말 깡패를 때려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네 의지대로 가야지. 정의나 의리에 얽매이면 아무것도 못하고 네 아까운 청춘만 날리는 거야.
형님은 그만두실 때 뭐 잡고 이런 거 없었습니까요?
없긴 왜 없냐. 씨발 존내 잡았지. 몇 날 며칠을 쫓아다니면서 아주 얼마나 괴롭혔는데. 근데 나도 진짜 독하게 마음 먹고 깡패를 딱 때려치고 났더니 아, 또 때려치고 나니까 연장 맞을까봐 겁은 나대. 어? 그래갖고 내가 돌아다닐 때도 그냥 뒤통수에 눈을 달고 다녔다니까?
형님, 그거는 진짜 광어지 말입니다요. 광어가 진짜 뒤통수에 눈이 달렸지 말입니다요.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도 뒤에서 누군가 이젠 안 보이네. <laughs> 먹자.
형님.
이번 잔은 쓰네.
예, 형님. 아우도 오늘따라 소주가 쓰지 말입니다요.
김봐봐.
예, 형님.
네가 정 용맹이가 마음에 걸리면 곁에 있어줘. 대신 깡패가 아닌 동생으로. 에... 아마 지금쯤 용맹이가 제일 힘들 것이야. 명분 없이 잡은 건 오래 못 간다는 걸 본인이 더 잘 알고 있거든.
안녕하십니까, 니.
응. 앉아.
십세님,
응. 비빔밥이 상태는 어때?
이님, 아우가 맘다님, 지켜본 결과 맘다님, 용맹이 형님께서 맘다님, 비빔밥 형님을 맘다님, 계속 잡으셔서 맘다님, 생활 계속 이어나가실 것 같지 맘다님.
씨발 새끼 봐라.
읊어봐.
광어랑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비빔밥 생활 계속 이어갈 것 같습니다, 형님.
여보세요.
귀때기입니다, 형님. 비빔밥이라 술 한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